그만큼 별의별 경험을 다 겪어보았는데요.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억울하고 뭔가 속상하고 기분이 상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겪어봤는데요. 아무튼 재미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교정 환자였어요. 학생 때는 교정 환자였는데 교정 환자가 오면 우선 먼저 원장님이 먼저 체크를 하고 지시를 내려요. 위에 철사만 바꿔주고 그 다음에 고무줄까지 걸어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이제 저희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이제 철사를 바꿔주고 그 철사를 바꿨으니 아플 수도 있다, 찔릴 수도 있다 이런 설명까지 다 해드려요. 며칠이 지나서 전화가 온 거예요, 치과로. 철사가 찔려가지고 잇몸이 자꾸 아프다고 하는데 치과에 오겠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 찔리는 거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 어, 오시라고 했어요. 교정 환자분이랑 어머니 분이랑 같이 와가지고 어머니께서 원장님한테 하는 말이 왜 이거를 원장님이 안 하시고 치과위생사 선생님분들이 하셨냐고, 그래서 얘가 아픈 거 아니냐고, 잘못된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말을 하시는 거예요. 교정 그 철사 바꾸는 거는 저희 치과위생사의 업무 중 하나거든요. 근데 어머니 하시는 말씀은 원장님이 안 하고 치과위생사 선생님이 해서 잘못돼가지고 이, 이 교정 환자가 찔려서 아픈 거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. 충분히 설명도 드렸고, 그리고 철사 가는 거는 저희 업무이기도 하고 제가 해서 잘못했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말을 하시니까 억울한 거예요. 나 배운 사람인데 <laughs> 그동안의 경력이 있는 건데 그게 싸그리 무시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너무 속상했어요, 진짜. 왜 자꾸 원장님이 안 해서 치과위생사 선생님이 해서 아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난 정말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와 똑같은 비슷한 내용으로 두 번째가 있는데 그것은 스케일링입니다. 어느 할머니 환자분이셨어요. 원장님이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원장님은 자리를 뜨셨죠. 그 다음에 제가 가서 오늘 제가 스케일링 도와드릴 거라고 조금 환자분 하시다가 아프시면 왼손을 들어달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<laughs> 할머니께서 왜 원장님이 안 해주시냐는 거예요. 아, 스케일링은 원장님이 안 해주시고 저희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해줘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, 그러니까 왜 치과위생사 선생님이 하시냐고, 나는 원장님한테 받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치과의사분들 잘할 수도 있어. 잘할 수도 있는데 저희가 삼, 사 년 배웠던 거를 그게 또 무시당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단지 의사가 아니고 위생사라는 이유 하나로? 이것도 치과위생사 업무 범위에 떡하니 나와 있는 거예요. 스케일링 솔직히 우리가 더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. 진짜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우리가 실력이 못난 것도 아니고 단지 의사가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무시당했다는 게 난 너무 억울했습니다. 우리도 대학 등록금 열심히 내면서 삼, 사 년 열심히 배워가지고 국가고시 면허증 딱 당당히 합격을 해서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도 어떻게 보면 전문직인데 아 이럴 거면 고등학교 때 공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의사 돼버릴걸 라는 생각은 가끔 합니다. 이렇게 무시당할 거면 나 그냥 의사 할걸. 근데 다시 옛날로 돌아가도 공부 열심히 안 할 것 같아요. 공부는 저랑 좀 안 맞았어요. <laughs> 깨알 고백? 그, 그쪽이 이렇게 하고 나서 얘가 뭔가 깨진 것 같다. 여기 봐라, 거칠거칠하지 않느냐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어요. 어떤 한 환자분께서. 근데 저는 그쪽을 건드린 적도 없고 만약에 그게 깨졌으면 말을 해줬을 거예요. 원래부터 그랬던 건데 다음날 와가지고 그렇게 다짜고짜 화를 내시면 저는 증거 사진을 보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이래서 초기에 사진을 잘 찍어놔야 된다는 게 이거예요, 이거. 그때 환자분께서 자꾸 우기시니까 제가 그때 찍어놨던 사진을 보여드렸어요. 보여드리니까 그때는 조금 수그라들더라고요. 조용해지시더라고요. 진짜 그 사진 없었으면 저는 이미 끝났어요. 아니 다른 환자분들도 계시는데 엄청 소리를 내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. 내가 한 것도 아닌데 나 진짜 <laughs> 저 그런 실수 잘 안 한단 말이에요. 치료하기 전 무조건 무조건 잘 찍어두세요. 무조건 증거사진 필수입니다. 환자분께서 딱 오셨어요. 그래서 준비를 다 해놓고 원장님한테 전달을 하기 위해 환자분한테 먼저 물어봐요. 아, 아버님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? 어디가 아파요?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근데 아버님이 저를 딱 보시더니 네가? 네가 뭘 알아? 이런 눈빛이었어요. 나를 왜 그렇게 보는 거지? 내가 그렇게 못 믿어온가? 싶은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거 뭔지 알죠? 원장님 오시면 말해야겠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굴하지 않고 아, 아버님 저한테 먼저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먼저 이해를 하고 원장님한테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러는 거다. 저한테 아픈 거 말씀해 주셔도 돼요. 이렇게 말을 했는데 <laughs> 무조건 원장님한테 말하겠다고. 그래서 결국에 원장 선생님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. 기다린 다음에 원장 선생님한테 말하더라고요. 근데 뭐 막상 별거 없더만. 나 딱 들어도 이해가 팍 되더만. 아 진짜. 당당하게 국가고시 합격해가지고 딱 자격증도 있는 그런 치과 위생사인데 여기서 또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어서 조금 속상했어요.
암튼 요렇게 나 정말 억울해 특집이 끝났습니다. 말하다가 진짜 화도 나기도 하고 살짝 울컥도 했지만 정말 그러신 분들은 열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도 아니지만 한두 명은 있죠. 오신 분들이 더 많아요. 아, 저희도 삼, 사 년 동안 열심히 배워서 자격증을 딴 사람이에요. 전문직이라고요. 저희도 믿어주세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치과위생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치과위생사 선생님들 믿어주세요.